안녕하세요. 저는 제시카입니다. 미국인이고 현재 서울에서 영어 선생님으로 일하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한국에 정착하게 된 계기와 외국인으로서 이곳에서 느낀 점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재작년 삼월 일본 여행을 계획하고 있었는데 항공료를 절약하기 위해 인천공항 경유 항공편을 선택했습니다. 처음엔 공항에서 기다릴 생각이었는데 이 기회에 평소에 가기 어려운 한국도 잠깐 가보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일본으로 가는 비행기까지 팔 시간의 경유 시간이 있었거든요. 사실 걱정이 없었던 건 아니었어요. 샌프란시스코에서 십삼 시간 넘게 비행기 타고 온 후라 피곤하기도 했고 무엇보다 밤 열 시가 넘은 시간이라 고민을 많이 했어요. 미국도 대도시 중심가가 아닌 이상 밤늦게 혼자 돌아다니지 않거든요. 그래도 다음 기회가 없을 것 같아 용기를 냈습니다. 공항철도를 타는 순간부터 놀랐어요. 열차가 정말 깨끗하고 조용했거든요. 좌석도 편안했고 무엇보다 밤늦은 시간인데도 승객들이 안전하게 보였어요. 젊은 여성들도 혼자 타고 있었고 모두들 스마트폰을 보거나 잠을 자고 있었죠. 전혀 경계하는 모습이 없었어요. 서울역에서 지하철로 갈아타서 명동까지 가는 동안 첫 번째 문화 충격을 받았어요. 밤 열한 시가 넘었는데도 지하철 안 분위기가 전혀 위험하지 않았습니다. 야근을 마치고 집에 가는 정장 입은 직장인들, 늦은 수업을 마친 학생들, 심지어 교복 입은 고등학생들까지 자연스럽게 앉아 있었어요. 누구도 주변을 경계하거나 불안해하는 모습이 없었죠. 뉴욕 지하철과 비교하면 정말 달랐어요. 뉴욕에서는 밤늦게 지하철을 탈 때 항상 다른 승객들을 살펴보고 어느 칸에 탈지도 신중하게 골라야 하거든요. 하지만 여기서는 그런 긴장감이 전혀 없었어요. 명동역에 내렸을 때 두 번째 놀라움이 있었습니다. 자정 가까운 시간인데도 거리가 환하게 밝았어요. 가로등은 물론이고 상점들에서 나오는 불빛들이 거리를 낮처럼 밝혔거든요. 편의점, 카페, 일부 음식점들이 아직 문을 열고 있었고 사람들이 여전히 자연스럽게 걸어다니고 있었어요. 대낮처럼 활기찬 모습들이었죠. 작은 편의점에 들어갔는데 이십 대로 보이는 여성 직원이 혼자 근무하고 계셨어요. 미국이라면 밤늦게 특히 여성이 혼자 편의점 지키는 건 너무 위험하게 느껴지는 일이라 놀랐어요. 공항으로 돌아가려고 택시를 탔을 때도 놀랐어요. 기사님이 목적지를 정확히 이해해 주셨고 미터기 요금 그대로만 받으셨거든요. 팁을 드리려고 했더니 아니에요, 괜찮습니다라고 정중히 거절하시면서 거스름돈까지 정확하게 주셨어요. 샌프란시스코에서 택시를 탈 때는 항상 팁 계산을 해야 하고 가끔 바가지 요금을 걱정해야 하는데 전혀 그런 스트레스가 없었죠. 계획에 없던 불과 네다섯 시간의 짧은 경험이었지만 한국에 대한 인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한국은 활기찬 분위기였고 여성이 혼자 여행하기에도 안전해 보였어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미국에서 발표하는 국가별 여행경보에서 한국은 가장 안전한 단계인 레벨 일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날 밤 경험한 안전함은 우연이 아니라 한국의 전반적인 치안 수준을 보여주는 거였던 셈이죠. 그 잠깐의 경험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미국으로 돌아간 후에도 계속 한국이 생각났어요. 결국 일 년 후 서울의 어학원에서 영어 선생님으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생활한 지 일 년이 넘었고 제가 느낀 점들을 이야기해보려 해요. 가장 놀라운 점 중 하나는 정직하다는 점이에요. 한 번은 한국인 친구와 홍대 근처 스타벅스에 갔을 때였어요. 옆자리 사람이 테이블에 맥북과 가방만 놓고 화장실을 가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라서 친구에게 물었죠. 가방 가져가야 하는 거 아니야? 노트북도 있는데. 그런데 친구는 태연하게 괜찮다고 여기선 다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문화 충격이었어요. 이런 일이 가능한 사회구나 싶었거든요. 미국에선 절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샌프란시스코 스타벅스에서는 화장실 갈 때 반드시 노트북을 가져가거나 친구에게 부탁하거든요. 실제로 그 이후로 계속 관찰해봤는데 한국 카페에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물건을 두고 자리를 비워요. 노트북, 가방은 물론이고 심지어 지갑을 테이블에 올려두고 가는 사람들도 봤어요. 혼자 온 손님들도 마찬가지였고요. 저도 이게 습관이 돼서 미국에 잠시 돌아갔을 때 똑같이 행동했다가 옆 테이블에 앉아 계신 할머니를 깜짝 놀라게 한 적이 있어요. 할머니께서 가방을 놓고 가면 어쩌냐고 가져가라고 제게 건네주셨지요. 아차, 난 지금 서울이 아니지라고 속으로 생각했어요. 두 번째 충격적인 경험은 지하철에서 있었습니다. 어느 날 퇴근길에 신촌역에서 내리는데 제 지갑이 바닥에 떨어졌었나 봐요. 그것도 모르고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데 뒤에서 누군가 Excuse me, 지갑! 이라고 큰 소리로 부르더라고요. 뒤돌아보니 정장을 입은 한국인 직장인 분이 제 지갑을 들고 뛰어와서 건네주시는 거예요. 지갑 안에는 현금도 들어있었고 카드들도 다 있었는데 하나도 빠지지 않았더라고요. 정말 고맙다고 인사를 드리니까 별일 아니란 듯 웃으며 가셨어요. 유럽에 여행을 갈 때에는 소매치기 걱정 때문에 가방을 몸에 딱 밀착해 메고 다녔는데 주워가도 모를 지갑을 뛰어와서까지 돌려주다니 정말 감격이었어요. 한 번은 강남역에서 집으로 가는 버스를 탔는데 앞자리에 앉으신 할머니가 내리시면서 깜빡하고 가방을 자리에 두고 가신 거예요. 저는 영어밖에 못해서 어떻게 할지 몰라 당황하고 있는데 다른 승객분이 바로 일어나서 버스 문 쪽으로 뛰어가 할머니께 드리더라고요. 버스 기사분도 할머니가 천천히 내릴 수 있도록 기다려주시고요. 그 광경을 보면서 이런 일이 일상적으로 일어나는구나 싶었어요. 이런 개인적인 경험들이 우연일까 싶어서 찾아보니 놀라운 통계를 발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서울 지하철에서 접수된 현금 분실물이 한국 돈으로 약 오억 칠천만 원 중 사억 사천만 원이 주인에게 돌아갔다고 해요. 무려 칠십칠 점 이 퍼센트 분실물이 주인이 찾아진 거죠. 이 수치가 놀라워 미국 친구들에게 말해줬더니 모두 믿지 못하더라고요. 뉴욕 지하철에서 현금을 잃어버렸다면 다시 찾을 확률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하거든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십만 원이 넘는 현금도 대부분 주인에게 돌아간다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이렇게 일상에서 만나는 작은 신뢰들이 쌓여서 사회 전체가 안전해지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가장 놀라운 점 중 하나는 밤에 혼자 걸어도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 오게 된 결정적인 계기 중 하나였죠. 특히 여성 입장에서 이런 안전함은 정말 소중한 경험이에요. 제가 처음 한국에 와서 어학원에서 일을 시작했을 때 퇴근 시간이 밤 아홉 시였어요. 미국에서라면 밤 아홉 시에 혼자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걸어서 집에 가는 건 꽤 신경 쓰이는 일이거든요. 특히 샌프란시스코에서도 해가 지면 피해야 할 구역들이 분명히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서울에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지하철역에서 집까지 걸어가는 십 분 정도의 길이 전혀 무섭지 않았어요. 큰 길은 물론이고 작은 골목길까지 가로등이 정말 환하게 밝혀져 있으니까요. 미국에서는 주택가 골목이 어두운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어디를 가도 밤에 책을 읽을 수 있을 만큼 밝았어요. 그리고 곳곳에 편의점과 작은 상점들이 불을 켜고 있었어요. 대부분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데 이게 얼마나 안전함을 주는지 몰라요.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느낌이거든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혼자 걸어다니는 젊은 여성들을 많이 본다는 거예요. 어느 날 밤 열 시쯤 편의점에 갔는데 교복을 입은 여고생이 혼자 라면을 먹고 있더라고요. 미국에서라면 부모들이 절대 허락하지 않을 상황인데 여기서는 정말 자연스러웠어요. 어학원의 다른 외국인 여자 선생님들과 이야기해보면 모두 같은 반응이에요. 캐나다에서 온 친구는 밤 열한 시에 편의점에 혼자 가도 괜찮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호주에서 온 선생님은 시드니에서도 이렇게 편안하지는 않았다고 말해요. 호주에서 온 선생님도 한국 오기 전 호주 정부의 여행 안전 정보를 찾아보니 한국에 대해 Exercise Normal Safety Precautions라고 되어 있었다고 했어요. 이는 제일 안전한 단계로 일반적인 주의사항만 지키면 된다는 의미라 안심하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한 번은 정말 늦은 시간에 집에 가야 했던 적이 있어요. 동료들과 회식을 하고 지하철 막차를 놓쳐서 밤 한 시쯤에 택시를 타야 했거든요. 강남역 앞에서 택시를 기다리는데 저처럼 막차를 놓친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모두들 자연스럽게 택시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서울은 대중교통도 워낙 잘 돼 있어서 지하철 막차가 자정 너머까지 운행하고 심야버스도 있어서 늦은 시간에도 집에 갈 방법이 있다는 게 정말 안심이 됩니다. 미국에서는 밤늦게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 자체가 위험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오히려 택시보다 지하철이 더 편하고 안전하게 느껴져요. 물론 완전히 방심해도 된다는 건 아니에요.
한국인 친구들도 홍대나 이태원 같은 곳에서는 좀 더 조심하라고 조언해 주었거든요. 술 많이 마신 사람들이 있으니까 늦은 시간에는 조심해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주의사항들은 어느 나라에서나 당연히 지켜야 할 기본적인 것들이죠. 가족들이 미국에서 걱정하며 연락할 때마다 정말 안전하다고 말해도 잘 믿지 않으시더라고요. 특히 엄마는 밤에 혼자 다니면 안 된다고 계속 걱정하시는데 제가 찍은 밤거리 사진들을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밝고 사람들이 많아라고 설명해드려요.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도 집에 안전하게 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한국에 와서 깨달았어요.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느끼는 이런 안전함이 저만의 느낌은 아닌 것 같았어요. 온라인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많은 외국인들이 비슷한 경험을 공유하고 있더라고요. 캐나다 가는 길에 한국을 경유하는데 어린아이와 밤에 한국에 나가도 괜찮냐라는 질문을 올리자 많은 사람들이 나도 여러 번 내 아이와 같이 가봤다. 전혀 문제없다, 추천한다 등의 글들이 올렸어요. 외국인들이 느끼는 한국의 안전함은 단순히 범죄율이 낮다는 수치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 일상생활에서 사람들이 서로를 신뢰하고 배려하는 문화, 질서를 지키려는 의식, 이런 것들이 만들어내는 전반적인 안정감이 있어요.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가장 감동받은 부분은 일상에서 만나는 작은 정직함들이에요. 제가 제일 놀랐던 일 중 하나가 택배 문 앞 배송이에요. 한국은 당일 배송 같은 서비스가 잘 되어 있어서 택배를 자주 이용하는데요. 미국에서는 문 앞에 둔 택배가 도난당하는 일이 흔한데 여기서는 하루 종일 문 앞에 있어도 아무도 가져가지 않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여행을 가느라 금요일 새벽에 배송된 택배를 월요일에야 발견한 적이 있어요. 주말 내내 복도에 있었는데 그대로 있더라고요. 이 정도 시간이 지난다면 미국에서라면 아마 사라졌을 거예요. 심지어는 길을 가다 보면 길거리의 상점 문 앞에 밤 늦게 배송된 택배가 아침까지 놓여 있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길거리에 택배가 그대로 놓여 있다니요. 누가 집어가도 모를 것 같았거든요. 지하철을 탈 때도 계속 놀라게 돼요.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리는 여덟 시에도 사람들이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서 기다리거든요. 내릴 사람을 먼저 보내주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나뉘어서 타죠. 뉴욕 지하철에서는 문이 열리자마자 서로 밀고 들어가느라 정신없는데 여기서는 정말 다르더라고요. 심지어 스마트폰을 보느라 정신없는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이 질서를 지키고 있어요. 에스컬레이터에서는 더욱 신기한 문화를 봤어요. 공식적으로는 모두 서 있으라고 안내방송이 나오지만 실제로는 오른쪽에 서서 왼쪽을 비워두는 암묵적인 질서가 있더라고요.
급한 사람들이 왼쪽으로 걸어갈 수 있게 배려하는 거죠. 처음엔 몰라서 가운데 서 있었는데 뒤에서 죄송합니다라고 조용히 말씀해 주셔서 알게 됐어요. 이런 작은 배려들이 모여서 모든 사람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한 번은 편의점에서 계산을 하는데 제가 나간 후에 점원분이 뛰어나와서 손님, 천 원 더 받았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Thank you so much 라고 했더니 당연한 일이에요 라고 웃으시면서 다시 들어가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감동받았어요. 이런 정직함에 대해 한국 친구에게 물어봤더니 어려서부터 그렇게 배워서 당연하다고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정직함이 특별한 게 아니라 일상의 기본이라는 인식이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한국에서는 초등학교 때부터 질서 지키기, 정직하기 같은 것들을 자연스럽게 교육받는다고 들었어요. 한국에서 생활한 지 이제 일 년 반이 되었습니다. 처음 우연한 경유로 시작된 인연이 이렇게 이어질 줄은 정말 몰랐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한국에 온 건 정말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안전하고 편리하고 사람들도 친절해요. 처음에는 언어 장벽이나 문화 차이 때문에 어려움도 있었지만 지금은 정말 편안하게 살고 있어요. 제 일상을 돌아보며 한국 생활의 만족스러운 부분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보다 스트레스가 줄었어요. 미국에서는 항상 안전을 생각해야 했고 대중교통도 불편했는데 여기서는 그런 걱정이 없어요. 밤늦게 일하고 집에 가는 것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주말에 혼자 돌아다니는 것도 자유로워요. 다음으로 한국의 대중교통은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거예요. 지하철은 정시에 오고 배차 간격도 짧아서 오래 기다릴 일이 없어요. 출근 시간에도 이, 삼 분 간격으로 와서 정말 편해요. 미국에서는 버스나 지하철이 늦는 게 일상인데 여기서는 대중교통 앱이나 지하철 플랫폼 화면에 언제 오는지 실시간 업데이트되고 일, 이 분 차이로 정확하게 운행되더라고요. 덕분에 대중교통 문제로 출근이나 약속에 늦는 일은 없어요. 특히 놀라운 건 버스 시스템이에요. 서울 시내는 복잡해 보이지만 곳곳에 버스 전용 차선이 있어서 차가 막혀도 버스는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요. 한 번은 택시와 버스를 같이 탔는데 버스가 더 빨리 도착했을 정도예요. 버스 정류장 시설도 정말 선진적이에요. 미국의 버스 정류장은 그냥 표지판 하나 세워놓은 경우가 많은데 한국은 추위와 더위를 피할 수 있는 작은 대피 공간 같은 건물이 있어서 비 올 때나 더울 때 그 안에 들어가서 기다릴 수 있어요. 또 신기한 건 겨울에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릴 때 정류장의 벤치가 정말 따뜻해요. 온돌처럼 난방이 되더라고요. 모르고 앉았다가 너무 따뜻해서 추운 겨울날에는 가끔 떠나고 싶지 않다고 느낄 정도예요. 세계 어디에 과연 이 세심한 배려가 있겠어요.
한국의 배달 문화는 정말 혁신적이에요. 쿠팡 로켓 배송으로 주문하면 다음날 바로 와요. 심지어 새벽 배송을 하면 밤에 주문한 걸 그날 새벽에 받을 수 있어요. 한 번은 급하게 수업 자료를 인쇄해야 해서 프린터 잉크를 새벽 배송으로 주문했는데 정말 아침 여섯 시에 왔어요. 샴푸, 세제, 심지어 생수까지 무거운 것들도 다 배달해주니까 정말 편해요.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같은 음식 배달 앱들도 정말 잘 되어 있어서 몇 번의 터치만으로 음식을 주문할 수 있어요. 메뉴도 사진으로 다 나와 있어서 한국어를 잘 모르는 외국인도 쉽게 주문할 수 있어요. 음식 종류도 정말 다양해요. 한식은 물론이고 중식, 일식, 양식, 심지어 멕시칸, 인도 음식까지 다 배달로 주문할 수 있어요. 한 번은 새벽 한 시에 갑자기 타코가 먹고 싶어져서 찾아봤는데 정말로 배달되는 멕시칸 레스토랑이 있더라고요. 특히 일 인 음식이 잘 되어 있어서 혼자 살 때 정말 편해요. 미국에서는 피자 하나 시켜도 사 인분이 와서 며칠 동안 먹어야 하는데 여기서는 일 인분도 배달이 돼요. 김치찌개 일 인분, 짜장면 한 개, 심지어 커피 한 잔도 배달해줘요. 비 오는 날이나 추운 겨울 또는 그냥 나가기 싫은 날에는 정말 편해요. 집에서 편안하게 있으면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거든요. 배달비도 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라 부담스럽지 않고 배달 속도도 정말 빠르죠. 한국의 편의점도 요즘 세계적으로 정말 유명하죠. 곳곳에 이십사 시간 환하게 불 켜진 편의점이 있어서 언제든 필요한 것을 살 수 있어요. 걸어서 오 분 거리에는 반드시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간단한 음식은 물론이고 생활용품, 화장품, 심지어 옷까지 팔아요. 새벽에 갑자기 우산이 필요하거나 간단한 약이 필요하거나 간단한 음식이 필요할 때 정말 유용해요. 한 번은 밤늦게 휴대폰 충전기가 고장났는데 편의점에서 바로 살 수 있었어요. 편의점 음식도 정말 맛있어요. 삼각김밥, 도시락, 컵라면 같은 것들이 정말 다양하고 맛있어서 간단하게 식사를 해결할 수 있어요. 특히 삼각김밥은 종류가 정말 많아서 매번 다른 걸 먹어볼 수 있어요. 그리고 편의점에서 택배도 받을 수 있고 공과금도 낼 수 있고 심지어 은행 업무도 할 수 있어요. 정말 생활의 모든 것을 편의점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도 정말 훌륭해요. 가장 좋은 건 아플 땐 언제든 빠르게 진료를 받을 수 있고 비용도 저렴하다는 거죠. 미국에서는 병원 한 번 가면 몇백 달러씩 나오고 한 번 진료받으려면 몇 주씩 기다리는 경우가 많아요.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갔을 때도 진료비가 만 원도 안 나왔어요. 약값까지 포함해서 이만 원 정도였는데 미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가격이에요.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는 처음에는 적응이 어려웠는데 지금은 정말 편해요. 모든 일이 빠르게 처리되거든요.
은행 업무도 정말 빨라서 계좌 개설할 때도 삼십 분 안에 끝났고 카드 발급도 바로바로 해주세요. 미국에서는 은행 가면 한 시간은 기본으로 기다려야 하는데 말이죠. 관공서 업무도 놀라울 정도로 빨라요. 외국인 등록증 갱신하러 갔는데 번호표 뽑고 십 분도 안 기다렸어요. 서류 검토하고 사진 찍고 바로 발급해 주시더라고요. 심지어 빨리빨리 문화가 서비스 정신으로도 이어져요. 식당에서 주문하면 바로바로 반찬이 깔리고 음식은 십오 분도 안 돼서 나오는 것 같아요. 미국 레스토랑에서는 주문을 받으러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고 주문한 음식이 나올 때도 최소 삼십 분은 기다려야 하는데 말이죠. 그래서 이제는 미국에 돌아가서 예전처럼 레스토랑에서 기다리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한국에서 사는 게 만족스러운 이유가 단순히 이런 편리함과 안전함 때문만은 아닌 것 같아요. 한국인이 말하는 정이라는 문화도 마음을 정말 따뜻하게 해요. 식당에 가보면 다양한 반찬이 나오고 부족한 반찬은 얼마든 무료로 리필해서 먹을 수 있어요. 김치찌개를 먹으러 간 동네 식당에서는 사장님이 밥 더 드릴까요? 라고 먼저 물어보시더라고요. 밥도 공짜로 더 주시고 심지어 국물 더 넣어드릴까요? 라고 하시면서 김치찌개 국물도 더 넣어주셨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추운 겨울날 혼자 설렁탕 집에 갔을 때예요. 사장 할아버지가 외국인이 혼자 왔네라고 하시면서 김치를 더 많이 주시고 마지막에는 식혜까지 서비스로 주시더라고요. 멀리서 왔는데 잘 먹고 가야지라고 하시는 그 마음이 정말 따뜻했어요. 이렇게 마음이 따뜻한 한국인들과 생활의 편리함 때문에 저의 한국 생활은 정말 만족스러워요. 안전하고 편리한 환경에서 새로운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전 주위에서 한국에 오는 것을 망설이는 외국인 친구들이 있으면 적극 추천해요. 하루라도 빨리 와서 경험하라고 하죠. 한국은 외국인들에게 정말 열린 나라이고 다양한 기회들이 있는 곳이에요. 여러분도 한국에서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어보시길 바라거든요. 그 우연한 경유가 제 인생을 바꿔놓았듯이 여러분의 한국행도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거예요.